네, 반갑습니다. 코인한수TV 구독자 여러분들, 코인한수입니다. 자, 오늘은 이 비트코인의 방향성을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 시장이 어떻게 방향성을 가지고 진행을 할지 뉴스들과 이 비트코인을 가지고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들어가기 전에 저희 코인한수TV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어제 나스닥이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제 비트코인은 상승을 했는데 하지만 나스닥은 떨어지면서 이 디커플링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나스닥과 비트코인. 자, 이걸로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현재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가격적으로 이슈가 다 적용이 되었다. 하지만 이 나스닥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 글로벌적으로 여러 나라와의 이해 관계가 붙어 있는 곳이다 보니까 중국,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런 곳에서 나오는 문제들이 영향을 줄 거예요. 그게 이제 지속적으로 나스닥이 받고 있다. 이걸 좀 미루어 보면 아무래도 이제 암호화폐는 이슈들로부터는 조금 더 이미 선반영이 됐고 좀 그나마 자유로운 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제 이제 중국에 66명의 확진이 나오면서 인구 1700만 명의 선전시가 봉쇄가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중국 같은 경우 이제 코로나로부터 좀 자유로워졌다라고 해서 이제 좀 안 건들고 있었는데 갑자기 3122명까지 늘면서 중국의 4대 도시 하나인 선전은 봉쇄 조치에 돌입을 했습니다. 선전시 봉쇄 돌입. 자, 이게 뭐냐면, 자, 선전시 같은 경우는 중국의 실리콘밸리입니다. 그곳에 이제 IT 기업들과 유니콘 기업들이 많아요. 근데 여기가 이제 봉쇄를 해버리면 들어가는 것, 나오는 것 안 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들어가는 것도 안 되고 나오는 것도 안 된다. 그러면 부자재나 자재가 들어오는 것도 나가는 것도 안 된다. 그러면 다른 나라에 나가야 될 자재들이나 부품들이나 물론 물량들이 나가지 못하고 들어오지도 못하는 그런 일이 생기기 때문에 이것이 나비 효과로 또 이루어질 것이다. 자, 이 어떤 나비 효과로 이루어질 것인지를 조금 봐야 되는데, 지금 이제 글로벌 경제가 힘드니까 자재나 이제 부자재, 그 다음에 자원 등의 공급이 어려워요. 전체적으로. 근데 그 중에 하나 더 얹어서 중국에서 나오는 것도 추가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더 글로벌적으로 유통망이 어려운 상태에서 그 유통망을 또 해치는 요소가 하나 더 생겼다. 그것이 이제 중국의 코로나이다 라는 내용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FOMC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FOMC가 다가오고 있어요.
자, 오늘 15에서 16일 현지 시간이니까 저희 시간으로 따지면 16일에서 17일이겠죠. 그래서 이제 FOMC 결과가 나올 텐데, 근데 현재 시장이 예측하는 수치는 0.25%를 올리겠다. 일단은 시장이 예측하는 건 0.25인데 사실 0.5가 나오면 잠깐 출렁일 거예요. 근데 결과적으로 궁극적으로 저희가 해야 되는 게 뭡니까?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지금 물가를 잡아야 되는 게 어느 나라든 시급하단 말이에요. 결과적으로는 물가를 잡아야 경제가 살아난다, 돌아가고 안정적으로 진입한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금리 인상 신경 쓸 필요 없고 전쟁 이런 거 신경 쓸 필요 없고 너희가 싸우든 말든 우리는 우리 갈 길 간다, 이런 태도를 취하려면 결국에는 인플레이션 잡아야 합니다. 그래서 0.5가 나오면 당장은 잠깐은 출렁일 텐데 0.5가 나오고 나서 다시 회복을 할 거예요. 금방 회복할 거예요. 그래 왔듯이. 근데 0.5를 저는 조금 했으면 하는 바람이 뭐냐면, 어차피 물가는 어느 정도 올려줘, 그 금리를 빨리 올려서 물가를 잡아야 여러분들이 또 이런 이슈 하나하나에 신경 쓸 필요 없이 휘둘릴 필요 없이 여러분들에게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다. 그래서 빨리 매를 맞고 치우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러시아 디폴트 가능성은 어제 말씀을 드렸죠. 러시아 디폴트 가능성은 적습니다. 자, 이 디폴트 돈이 없어야 돼요. 근데 러시아는 있어요. 있는데 못 갚는 거라서 괜찮습니다. 자, 요렇게 정리를 지금 여러가지 주제로 좀 정리를 해드리고 있어요. 유가도 어제 잠깐 떨어졌다 올랐다 이러고 반복을 했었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이 좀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있는데, 자, EU에서 미카라고 하죠. EU 미카 법안, 암호화폐 금지 관련 내용이라는 이렇게 내용이 있었어요. 근데 많으신 분들의 우려와 다르게 여기 보시면은 특히 가상자산 업계가 우려가 집중됐던 채굴 금지 조항은 삭제가 됐습니다. 비트코인 금지 조항도 빠졌다. 그래서 안심하시고 암호화폐 거래하셔도 된다 라는 내용이에요. 자, 일단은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좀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릴게요. 현재 비트코인 어떻게 흘러가는지, 앞으로 방향성을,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서 좀 중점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냐면, 자, 현재 제가 이렇게 추세선을 좀 그어놨어요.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놨거든요. 자, 현재 이런 식으로 위에서 아래로 가는 추세선, 지금 삼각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삼각수렴. 자, 이 삼각수렴을 하고 있는데 조금 확대해서 보면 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그걸 그만큼 내려 빼면서 다시 알 수 없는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당분간은 그리고 2, 3일 정도, 2, 3일 정도 FOMC 결과도 남았고요. 그 다음에 물가가 어떻게 흘러갈지, 그리고 Fed의 그 발언도 좀 중요하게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당분간은 시장은 이렇게 흘러갈 것 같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점은 뭐냐면, 일단은 이 윗부분 추세선의 상방 이탈하는 부분이 정말 중요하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고, 그리고 중요하다면 어느 가격까지 또 올라오는 게 중요하냐. 최소한 지금 보시면 이 가격대를 잘 못 넘고 있어요. 이 가격대를 잘 못 넘고 있기 때문에 다시 얘가 좋은 방향성, 그러니까 가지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적어도 44,000달러까지는 올라와 줘야 이게 이제 코인이 떨어질 만큼 떨어졌고 횡보할 만큼 횡보했고, 그 다음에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기 때문에 이제 올라가는 걸 상승을 좀 기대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현재 비트코인을 매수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여기를 터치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제 웬만하면 이제 추세선 라인에서 이렇게 부딪히고 올라오는 부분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비트코인을 매수를 하겠다, 좀 궁금하다, 언제 매수가 좋냐라면 한 37,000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때 37,600, 38,000 이 사이에서 매수하시면 여러분들 또 올라가는데 짧게나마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단타를 볼 수 있는 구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정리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일단 FOMC가 나와야 되고요. FOMC가 나와야 되고, 그리고 뭐 선전시 봉쇄 같은 것도 일시적이죠. 이런 것도 금방 끝날 것이고, 디커플링은 뭐 그렇게 나왔고, 그다음에 이제 시장 이제 디폴트 가능성은 적다. 미카 법안에 암호화폐 금지 관련 내용은 없다. 안심하셔도 된다라는 내용으로 좀 오늘 간단히 이 시장 정리와 비트코인의 방향성을 좀 말씀드려 봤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개미들의 수다 구글 플레이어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는데, 자, 여러분 다운받으시면 여기 코인 추천, 코인 시황 매일매일 업데이트 되니까 여러분들 매수 매도 혹은 시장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나 라는 흐름을 파악하기에 좀 좋을 것 같아요. 이 어플 다운받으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이 코인 암호화폐 시장 잘 대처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한수였습니다.